할렐루야. 자, 오늘은 역대상 29장 10절로 19절 말씀을 가지고 나는 순례자, 필그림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괴테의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 중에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나는 고작 이 세상의 하나의 나그네, 한 가닥 편로에 지나지 못한다. 그대들인 듯 이 밖에 더 무엇이겠는가 하는 말이 나옵니다. 이 세상에서 나는 하나의 나그네, 그대인들 이 밖에 더 무엇이겠는가? 나도 나그네요, 그대들도 나그네라는 말입니다. 미국 서부 개척 시절에 개척자들이 가장 무서워했던 적은 인디안이 아니었습니다. 뜨거운 햇빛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방울뱀이었답니다. 개척자들에게 있어서 가장 무서운 존재, 두려운 존재가 바로 방울뱀이었다는데, 지금도 캘리포니아 사막에는 방울뱀이 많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방울뱀은 꽈배기처럼 틀고 앉아서 꼬리를 떨면서 방울 소리를 낸다고 해서 방울뱀이라고 부릅니다. 이 방울뱀은 날카로운 송곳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송곳니에서 바로 독이 나오는 겁니다. 한번 물리면 치명적인 독소를 품기 때문에 사람뿐 아니라 사막의 동물들에게도 가장 위협적인 존재가 방울뱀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방울뱀이 무서운 이빨과 독을 가지고 있지만 다른 방울뱀들과 싸울 때는 독이 나오는 치명적인 송곳니를 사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유대인의 대학살, 인종 청소, 자살, 폭탄, 테러 등은 인간 세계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 가운데 죄를 지은 인간이 가장 악한 존재로 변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이 가장 악한 존재라는 거예요. 창세기 보면 노아 홍수 당시에 하나님이 한탄하시기를 인간이 생각하는 것 자체가 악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신 것을 한탄하시고 물로 심판하셨다는 겁니다. 그만큼 인간은 악한 존재라는 거예요. 죄를 짓게 한 뱀보다 못한 존재가 죄를 지은 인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이 이런 인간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노래하면서 나는 나그네라는 것을 절실히 깨닫고 나그네로서의 하나님 앞에 고백이 오늘 역대상 29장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뜨거움이 넘치는 감사를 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첫째는 인생은 머물 곳 없는 순례자라는 겁니다. 머물 곳 없는 순례자. 오늘 본문 15절에 보면 주 앞에서는 우리가 우리 열조와 다름이 없이 나그네와 우거한 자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머무름이 없나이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 자기 열조와 같은 길을 가는 나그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저들의 믿음의 조상 야곱이 애굽왕 앞에, 바로왕 앞에 섰을 때 고백한 내용입니다. 동일한 내용이에요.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나의 연세가 얼마 못되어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세월에 미치지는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냈나이다. 야곱은 그의 아버지 이삭, 그의 할아버지 아브라함, 이 세상을 나그네로 살았다는 고백을 하면서 자기도 그 조상의 나그네 길을 걷고 있다는 고백입니다. 야곱은 그 조상의 나그네 길의 세월에 미치지 못하지만은 이 세상 자신의 나그네 여로가 험난했다고, 험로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다윗은 이러한 조상의 나그네 정서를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고백합니다. 주 앞에서는 우리가 우리 열조와 다름없이 나그네와 우거하는 자라고 15절 했습니다. 나그네, 외국인, 외인, 우거하는 자, 이국 거주자라는 뜻입니다. 이국 거주자. 사도 베드로는 그리스도인들을 가리켜 나그네와 행인이라고 했어요. 나그네. 나그네, 여로의 날들은 그림자 같아서 머물 곳이 없다고 했어요. 세상에 있는 나그네 된 인생 받은 날을 그림자 같아서 지금 머물 곳 없는 나그네 인생 고백을 하는 자가 누구냐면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이 누굽니까? 성군이잖아요. 다윗이 누굽니까? 사방의 적들을 정복하고 대제국을 건설한 당시의 호건 아닙니까? 가나안 땅의 영웅이 아닙니까? 그럼에도 다윗 자신은 하나님 앞에서 이 세상의 나그네요, 행인이요, 우고자라고 고백합니다. 그는 이 세상에서 영원한 지존자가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이 세상에 보냄받은 피조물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잠시 머물고 있는 거류자라고 그랬어요. 언젠가는 내 집으로, 내 본향으로 돌아가야 될 거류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는 영구한 도성이 없고 오직 장차 올 것을 찾나니, 히브리서 13장 14절에 여기에 머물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나라가 있다는 거예요. 실존적 상황을 지나가는 나그네, 잠시 우고하는 자, 머물지 않는 행인으로 다윗은 고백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순례자는 인생은 하나님께 받은 것으로 살아가는 자라는 고백입니다. 살아가는 자. 14절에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16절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지금 다윗은 세상에서 나그네 인생으로 살아가는 자신과 자신의 백성들은 살아가고 있다는 생존 그 자체가 모두 하나님 손에서 받아가며 살며 숨쉬고 있다는 고백입니다. 그 하나님은 바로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라고 10절에 고백합니다. 이는 언약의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 그분은 실로 광대함과 권능과 높으심과 만유의 주재자가 되신다고 고백합니다. 영광과 이김과 위엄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말하자면 절대이신 주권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이 그분 손에는 11절에 만물을 받았다고, 그리고 11절에 주권도 받았다고 고백하고, 12절에 부와 귀와 권세와 능력이 다 주의 손으로부터 받았다고 그는 고백합니다. 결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나그네 된 인생은 우연한 산물이 아닌 필연적인 하나님의 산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산물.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주셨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만드셨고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셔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면서 숨쉬고 있다는 거예요. 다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잖아요.
야고보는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서 내려오나니, 야고보서 1장 17절에 바울은 만물이 주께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아 주께로 돌아감이라. 로마서 11장 36절에 기록합니다. 바로 이러한 고백인 다윗의 고백은 하나님은 나그네 된 인생의 주인이요 또 하나님은 나그네 된 인생으로 살아가고 있는 물질적 생존 세계의 주인도 되신다는 고백이에요. 내가 주인이 아닙니다. 물질도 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셔서 내가 보관하고 내가 관리자일 뿐이라는 거예요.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아 주께로 돌아가나이다. 이런 다윗의 고백은 하나님은 나그네 된 인생의 주인이라는 거잖아요. 주인. 나그네 된 인생의 주인. 나그네 속에 자기의 인생 여로를 우연이나 맹목에 돌리지 않고 절대적인 필연의 하나님, 주권의 하나님께로 돌렸다는 모든 것이 다, 모든 것이 다 주께로부터 왔다는 고백이에요. 결코 자신에게 자신이 주인이 되거나 자신이 만물의 주인이라고 생각은 꿈에도 없었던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세 번째로 순례자는 존재적 의미에 감사했다는 거예요. 존재적 의미를 감사했다는 겁니다. 13절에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은 왕위에 등극하자마자 국권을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국토를 무수한 전쟁을 통해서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 평화를 정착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 그 가나안 땅을 회복하는 거잖아요. 다윗 시대에 회복하는 거예요. 그 땅들을 전부 다시 그 땅에 평화를 정착시키고 그 후에 그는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려 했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그가 저 기럇 여아림에 있는 하나님의 법궤를 다윗성으로 옮겨놓은 장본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는 새 성전을 지어 아직 휘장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법궤를 그 가운데 모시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이 아닌 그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을 허락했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깨달은 다윗은 자기가 숨쉬고 살 나그네 인간에게 무엇을 해야 될 시기인가를 깨달았다는 거잖아요.
자기가 받은 통치 어간에 평화 받은 그 어간에 무엇을 하고 무엇을 기억해야 될까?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지 않으셔서 내 아들에게 허락하신, 그러면 내가 통치하는 이 기간에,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이 기간에 내가 무엇을 하고 무엇을 준비하고 무엇을 해야 할까 하는 것을 다윗은 생각하게 됐다는 거예요. 이 한 남자가 새로 산 스포츠카를 타고 신나게 하이웨이를 달렸습니다. 속도를 높여서 달리는데 놀랍게도 닭 한 마리가 엄청난 속도로 자기를 쫓아오더니 휙 하고 추월해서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스포츠카를 모는 이 사람이 자존심이 상해서 자기도 악셀레이터 페달을 밟아서 속도를 내는 거예요. 근데 닭이 더 빨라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 닭이 너무 빠르게 지나가서 그 닭을 사기 위해서 수소문해서 여러 사람들에게 물어서 그 닭 주인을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닭 주인에게 그 닭을 자기에게 팔으라고, 내가 500만 원 줄 테니까 그 닭을 나에게 파시오. 그랬더니 그 닭 주인이 고개를 쩔레쩔레 흔드는 거예요. 못 팝니다. 이 스포츠카 주인이 다시 이야기합니다. 내가 1,000만 원을 주겠어. 1,000만 원을 줄 테니까 그 닭을 나에게 파시오. 못 팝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화가 난 거예요. 그러면 내 스포츠카 플러스 내가 5천만 원을 주겠어. 그 닭을 나에게 파시오. 그러니까 이 주인이 못 팝니다. 안 됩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스포츠카 주인이 너무 화가 나서, 아니 대체 왜 못 판다는 거요? 그랬더니 그 주인이 하는 말이, 저 닭을 잡아야 팔지요. 너무 빨라서 잡을 수가 없다는 거잖아요. 잡아야 팔지, 잡아야. 여러분, 이 닭이 뭡니까? 이 닭이 바로 세월이라는 거예요. 세월은 그렇게 우리를 앞질러서 지나가요. 휙 하고. 시간이라는 거. 아무리 잡아두려고 해도 잡을 수 없는 게 시간이고, 아무리 잡으려고 애를 써도 잡을 수 없는 게 세월입니다.
시간은 너무 늦게 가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너무 빨리 사라져버려요. 너무 빨리. 가는 시간 잡을 수도 없고 잡아 놓을 수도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신앙인들은 가는 시간을 붙잡으려고 하지 말고 우리에게 오늘 주어진 시간을 잘 활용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 이게 지혜로운 자예요. 청춘을 돌려달라고 한탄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시간을 아름답게 무엇을 할 것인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어진 이 기간 동안에 내가 무엇을 하면서 살아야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나에게 맡겨주신 그 일들은 무엇일까? 그것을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지혜로운 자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나그네라는 거예요. 행인이라는 거예요. 거주자라는 거예요. 필그림이라는 거예요. 다윗은 바로 성전 건축이었습니다. 하지 못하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게 무엇일까? 성전 건축을 위해서 준비하는 거잖아요. 준비하는 거. 세월은 잠깐입니다. 어물어물 하는 사이에 30이 되고 40이 되고 50이 되고 60이 되고 70이 되고 80이 되고 90이 되고 100이 되는 거예요. 눈 깜빡할 새 10년이 지나가 버려요. 우리 관심은, 흥미는 실속 없는 눈욕이나 심심풀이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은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에베소 교회 편지에서 부탁한 말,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아끼라는 거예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 우리의 정신을 차리고 허락된 삶을 보람있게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4절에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주께 받아 싸우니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내가 성전 건축하는 거, 그 자금을 마련하는 거, 그 재료들을 준비하는 거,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으로 내가 다 하나님께로 다시 돌렸다는 거잖아요. 인생은 물질의 주인이 아닙니다. 물질의 청지기라는 감사의 고백을 다윗이 하는 거예요. 다윗은 나그네로서의 자신의 생존적 의미가 무엇인지 깨달은 자연인입니다. 자신이 받은 시간과 공간 안에서 자신이 무엇을 하고 가야 될 사람인가를 생각하면서 생존의 참 의미와 내용과 목적을 직감하고 살았던 실로 멋있는 인생의 나그네였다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내 인생이 바쁘게 또한 바쁘게 시간을 재촉받으면서 숨가쁘게 달려온 삶의 현장, 그곳에서 내 인생을 보내지 않았나.
바울은 자신의 인생 여로를 회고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디모데후서 4장 7절에 다윗은 자기의 조부들처럼 예외 없이 이 세상을 지나가는 나그네 행인이요 임시 거류자란 그림자처럼 머물 수 없는 나그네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정해주신 천정의 법입니다. 그럼에도 사람들 가운데는 자신이 나그네가 아니고 이 세상의 주인이요 제왕처럼 착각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을 역행하고 있는 지구를 역행하면서 하나님께 도전하는 괴짜 인생들이 있다는 거잖아요. 진시황 같은 자는 나그네가 되지 않으려고 동방의 불사의 명약을 구하러 보낸 일도 있었습니다. 결국 그도 죽었어요. 그러나 다윗은 나그네 된 자기는 이 세상을 지나갈 동안 하나님의 손에 있는 모든 것을 받아가지고 살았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습니다. 나그네 생전에 따라서 오는 온갖 것들이 다 주의 손에서 받은 것이고 얻어 살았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솔로몬도 욥도 적신으로 온 인생이었기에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받아가지고 채운다는 고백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것이 바로 무의미한 나그네 삶이 아닌 의미 있는 삶, 맹목적 삶이 아닌 목적의 삶에 감사했습니다. 저 여러분은 무엇을 감사할까요? 저 여러분은 지금 인생을 살면서 내 본질을 깨닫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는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이 땅에 나그네로 잠시 머무는 동안 하나님의 은혜 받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 살았다는 사실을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다윗은. 저와 여러분은 어떠합니까? 저 여러분은 나그네요, 거류자입니다. 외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 세월은 빠르게 지나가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기뻐하는 삶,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건강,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가정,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자녀들, 그것들 모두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달으면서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의 일을 하는 아름다운 손길, 그래서 저 여러분이 오늘도 행복하고 내일도 행복하고 소망 가운데 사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하루에 확진자가 5만 3천 명을 넘는 현실 속에서 워싱턴 주만 해도 하루에 600명 이상씩 확진자가 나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내가 너를 보호하고 지켜준다는 말씀, 시편 91편의 말씀대로 내 오른편에 천이 쓰러지고 내 왼편에 만이 쓰러진다 할지라도 전염병으로 인하여 내가 다치지 않고 전염병으로 죽지 않고 내가 너를 보호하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음성을 들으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축복의 약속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어지고 우리 교회의 힘이 되어지고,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 그리스도가 우리 속에 있어서 그리스도로 내가 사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가지고 그리스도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